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에 대해 쉽게 알려드릴게요. 옛날에는 지원을 받으려면 부모님이나 자녀, 같은 가족이 경제적으로 도울 수 있어야 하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있었죠. 그래서 도움은 필요했지만 가족이 있다는 이유로 지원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2021년 10월부터 약 60년간 이어져 온 이 기준이 생계급여에서 완전히 폐지되었습니다. 이제는 본인의 소득재산만 보면 부양의무자가 있어도 심사가 가능하죠. 이 확대 덕분에 약 28만 명이 새로 지원 대상에 포함됐고 의료급여와 주거급여 수급자도 크게 늘었습니다. 물론 아직 의료급여에서는 일부 대상만 기준이 폐지된 상태인 만큼 완전 폐지를 향해 계속 논의 중이에요. 그럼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가까운 행정복지센터 방문 또는 온라인으로 본인의 소득재산 기준 충족 여부 확인, 부양가족 여부는 상관없이 신청 후 심사 진행. 이제는 가족 때문에 지원받을 수 없었다는 말은 옛날 이야기예요. 당신도 당신의 이웃도 당당히 복지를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